여배우 이태임의 남편이 구속됐다. 사기꾼과 결혼한 그녀의 속사정은?
얼마 전 평범한 삶을 살겠다며 연예계 은퇴를 선언한 이태임 씨가 갑자기 실검 1위에 올랐죠. 그런데 남편이 구속됐다는 기사가 보도돼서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았는데요. 구속된 이유가 뭔가요?
네, 보도에 따르면요. 그 이태임 씨 남편 A 씨가 지난 2014년에 비모 기업의 주주들에게 이제 시세를 조종해주겠다면서 그 대가로 거액을 편취한 그런 혐의를 받고 있거든요. A 씨의 주가 조작으로 인해서 이제 B기업 주주들이 약 2년 동안에 298억 원의 부당 이득을 챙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298억? 엄청난 돈인데요.
네.
크네.
주가를 조종한 그 대가로 이태임 씨 남편인 A 씨가 역시 성공수당으로 14억 원을 편취한 것으로 드러나고 있는데요. 그 과정에서 그 해당 기업의 주주들에게 받은 수표를 불법으로 세탁을 해서 그 대가를 수령했다는 사실을 또 숨겼던 그런 내용도 드러나기도 했습니다. 결국 지난 11일에 서울고등법원에서 1년 6개월의 실형을 받아서 이제 법정 구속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.
아유.
근데 뭐 주식 사기에 돈 세탁까지, 야, 이거 어마어마한데요.
그러니까요. 예.
근데 사실 이태임 씨는 예전에 모 예능 프로그램에서 주얼리 출신 김예원 씨랑 욕설 논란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예능에서도 하차를 하고 또 자숙 기간도 갖고 해서 마음고생이 심했었는데 은퇴하고 나서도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게 되네요.
이태임 씨는 혹시 남편분의 직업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셨나요?
결혼 시점이 5월인데 적어도 결혼할 시점에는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. 왜냐하면
4월에 기소가 됐으니까.
기소가 됐으니까 이미 그 전부터 쭉 재판이 이루어진 상황에서 이제 구속 기소가 된 거기 때문에 아마도 이 남편의 뭐 정확한 하는 일 디테일까지는 몰랐을 수 있지만 그 일로 인해서 현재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것은 충분히 결혼 전에 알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.
신혼여행 갔다 와서 행복에 겨워도 정말 모자랄 그런 시점인데 이태임 씨는 정말 면회 가고 이러는 것 때문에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했겠는데요.
아무래도 여러모로 따져봤을 때 본인이 연예 활동을 계속하고 있으면은 일거수일투족의 사람들, 언론의 관심에 초점이 될 수밖에 없고 그 와중에 남편의 이런 상황들이 불거지면 또 다른 논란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연예계 은퇴라는 그런 굉장히 극단적인 선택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결혼을 하겠다고 했던 게 5월이잖아요.
네.
이때는 그러면 그 남편분이 구속 기소돼 있는 상태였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결혼식을 안 하셨나요?
못했겠죠.
못했죠. 와, 진짜 사랑했네요, 진짜.
결혼식을 올리지 않았나요?
결혼식을 했다고 기사만 나온 건가요?
제가 이태임 씨 번호가 있어가지고 깨톡에 뜨잖아요.
네.
프사에 뜨는데 이제 결혼했을 시기였었을 때 결혼 사진은 없었고요. 그냥 만삭인 사진, 본인 사진 찍은 모습을 굉장히 밝은 모습이어서 그때 그 소문이 돌았을 때 사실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근데 결혼할 때쯤에 그 남편분이 어떤 일을 하는지 구속 기소가 됐다는 사실도 알게 됐다면 사실은 결혼을 조금 다시 고려해 볼 수도 있었을 텐데 굳이 강행한 이유가 아이 때문일까요?
아이가 그 당시에는 있었던 거죠.
근데 저도 뭐 아이가 만약에 제가 제 입장이라면 아빠가 그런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오히려 아이한테 좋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안 할 것 같아요. 오히려. 왜냐하면 나 혼자 스스로도 아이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굳이 그 남자가 죄를 저질렀는데 뭐 안 할 것 같아요, 저 같으면.
이태임 씨 캐릭터하고 김가연 씨 캐릭터가 좀 다른 거죠.
김가연 씨 야무지고 혼자서 이렇게
혼자서도 충분히 살 수 있죠.
나만 아니면 돼인 건가요?
많은 주가 조작 중에도 이렇게 실형을 선고받고 특히 1년 6월 뭐 이렇게 이제 실형 선고받는 경우는 굉장히 그 죄질이 좋지 않을 경우예요. 대부분의 경제사범들은 뭐 벌금형이라든지 아니면 뭐 집행유예 정도로 많이 풀려나기도 하는데
이태임 씨는 사실 제2사의 그 품위 있는 그녀 그 드라마를 통해서 정말 제대로 재기를 했습니다.
네.
네, 사람들이 정말 걱정했던 우려와는 달리 야, 이태임 살았다 이런 느낌을 갖게 했는데 바로 또 결혼한다고 하니까 많이 놀랐고 결혼 생활은 행복하길 좀 바랬는데 동료로서 참 안타까운 소식이네요.
맞아요.
네, 네.